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저항이라고 하면, 저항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상황이 머릿속에 그려지십니까? 불의에 맞서는 것, 권력의 억압에 항의하는 것, 권위에 도전하는 것과 같은 그림이 떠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모든 저항이 다 옳거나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잘못을 바로잡으려고 저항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익숙한 것이 좋아서 변화에 반대하며 저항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저항도 있는가 하면 그와는 반대로 자기의 고집과 감정에서 비롯된 저항도 있습니다. 아, 이천이십 년에 서울의 강동구에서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응급 환자를 이송하던 구급차가 병원으로 가던 중에 그만 교차로에서 택시와 접촉사고가 일어난 사건입니다. 구급차 운전기사는 응급 환자가 타고 있으니 먼저 병원에 가서 이 환자를 내려주고 자신이 이 사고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택시 기사는 보험 처리를 먼저 해주고 병원으로 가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렇게 실랑이를 벌이는 동안에 흥분한 택시기사는 만일 환자가 죽으면 자신이 책임을 지겠다는 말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구급차는 십 분 넘게 지체하다가 병원에 도착을 했고 결국 환자는 병원에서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택시기사는 그 책임을 물어서 법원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택시기사는 자신의 억울함과 무고함을 주장하는 과정에서 법과 절차를 내세웠지만 정작 생명을 살리는 길을 가로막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들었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은 무엇일까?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복음이 이끄는 삶을 살아가려고 세상을 향하여 저항한다는 것은 과연 어떤 삶일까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생각과 자신의 고집을 정당화합니다. 내 행동을 변호하며 살아갑니다. 그런 그들에게 오늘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안식일에 병든 사람을 고치시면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의 행동은 당시의 유대 문화의 전통 속에서는 그것은 질서에 저항하는 행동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비난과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행동은 복음에 대한 순종이요, 사람을 살리는 사랑의 실천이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저항은 율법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복음의 사건이었음을 우리는 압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오른손 마른 사람을 고치신 사건은 단순한 치유의 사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율법을 완성하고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그 구속사적인 계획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복음의 행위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사역은 율법의 형식에 얽매인 자들을 향해서 율법의 정신을 회복하라고 외치시는 사역이었습니다. 안식일은 단지 일하지 말라고 하는 규정의 날이 아닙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창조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연합하고 그 연합 속에서 참된 안식과 회복을 누리는 날입니다. 하지만 당시 바리새인들은 이 날을 억압과 판단의 도구로 삼았습니다. 어떠한 행동이 안식일에 맞는 행동인지, 어떠한 행동이 안식일을 범하는 행동인지를 바라보면서 판단했고 비판했고 정죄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런 예수님의 행동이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드러내는 예수님의 행동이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위협으로 받아들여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율법의 형식과 규정을 유지하는 데에만 집중한 나머지 율법의 정신인 사랑과 긍휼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선포하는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그동안 자신들이 지켜온 율법을 위협하는 사람으로 인식된 겁니다. 이 충돌은 율법을, 율법의 단순한 해석의 차이를 넘어서서 하나님 나라와 사람의 전통이 충돌하는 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위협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복음과 율법주의의 충돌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율법주의에 사로잡힌 종교는 복음을 거부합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무시하거나 파괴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복음 사역을 율법을 파괴하는 행위로 오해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의 행동은 신앙 전통을 무시하고 자신들이 그동안 지켜온 그 유대의 관습을 해치는 위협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파괴하는 이단아처럼 비춰졌고 그에 대한 적대감은 예수님의 사역 초기부터 공개적으로 드러났던 것입니다. 이런 갈등 속에서 예수님은 복음이 단순한 규정과의 충돌이 아니라 생명을 옭아매는 종교 형식에 대한 거룩한 저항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을 우리가 읽다 보면 마가복음 이 장부터 오늘의 본문인 삼 장 육 절까지 등장하는 다섯 가지의 논쟁은 모두 복음과 율법주의의 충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때마다 예수님은 율법의 본질을 회복하시며 잘못된 율법에 얽매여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복음으로 그들을 자유롭게 하십니다. 하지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복음의 능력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때마다 이 율법주의에 매여서 사람들을 소외시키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지키는 율법에 맞지 않아. 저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야. 그것은 죄야. 그것은 안식일을 범하는 거야. 이런 행동은 하면 안 돼. 라고 하면서 자꾸만 자신의 기준에 맞지 않는 사람들을 제거해버렸습니다. 그 대표적인 충돌 지점이 이 안식일 논쟁입니다. 복음과 율법주의의 충돌은 결국 이 안식일을 중심으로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마가복음은 우리에게 이 사건을 통해 복음이 어떻게 율법의 본질을 회복하며 사람을 살리는 능력인가를 증거합니다. 율법을 형식적으로 지키는 데 몰두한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형식주의의 한가운데서 오늘 오히려 손마른 사람을 복음의 중심으로 초대하십니다. 손마른 사람을 향해 나아가신 이 주님의 시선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참된 회복의 사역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안식일 논쟁은 율법의 규정보다 사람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드러내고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을 규칙과 금지 조항으로 이해했지만, 그래서 그들의 관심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이 종교적인 형식과 질서를 얼마나 잘 지키느냐, 여기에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왜곡된 신앙 전통에 복음으로 저항하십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율법의 본래의 목적을 회복시키십니다. 그 말씀은 단순한 논쟁이 아니라 복음의 선언이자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드러내신 겁니다. 안식일은 본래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며 하나님과 연합하고 회복되는 날입니다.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은 그 날을 사람을 율법으로 올가매는 정죄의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이와 같이 잘못된 안식일의 본질을 회복하시고 오늘의 본문에서 예수님은 손마른 사람을 회당 중심에 세우셔서 복음의 능력으로 그를 치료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율법주의를 뛰어넘어 생명과 회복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드러내신 겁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 사람을 회복의 자리로 부르시는 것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단지 눈에 띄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주목을 끌려는 것이 아니라 이 손마른 사람에게 능동적으로 복음 앞에 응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그것이 삼 절의 말씀과 같이 그를 초대하시는 거예요. 일어나 한가운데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이와 같이 회복의 중심으로 부르십니다. 예수님은 손마른 사람을 회당 한가운데에 세우셔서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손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이 명령은 단순히 사람들의 눈에 띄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복음 앞에 서라고 하는 은혜의 초대입니다. 한가운데에 일어서라는 말씀은 곧 회복의 중심이자 하나님의 은혜가 선포되는, 그리고 그 영광이 드러나는 자리에 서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주의자들이 사람을 정죄하여 자기의 부끄러움 뒤에 그들 스스로가 숨으려고 할 때 예수님은 손 마른 사람들을, 손 마른 사람을 사람들 앞에 세우셔서 예수님의 회복과 그리고 생명의 주인이 누구신가를 친히 보게 하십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복음의 본질을 잘 드러내는 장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복음은 상처 입은 자를 부끄러움 속에 숨기지 않고 공적이고 공개적인 자리로 불러내서 회복하시는 은혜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마음이 마르고 굳어있는 사람들입니다. 수고로운 삶 속에서 쉽게 지치고 흔들리는 사람들입니다. 온몸에 힘을 주고 열심히 살아가지만 내일의 불안함을 감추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소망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 우리를 향해 예수님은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도 복음 앞에서 침묵하거나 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손 마른 사람처럼 담대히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회복은 언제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은혜의 자리 한가운데로 나설 때 시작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복음 앞에서 침묵한 이 사람들을 향해서 그들은 자신 스스로가 의롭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 사회에서 그렇게 소외되고 외면당하는 이 손마른 사람을 회복의 중심에 세우셨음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언제나 외면당한 사람, 소외당한 사람을 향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당시 유대 사회에서 손 마른 사람은 단순한 장애가 아니라 정결하지 못한 자로, 오히려 저주받은 자로 간주되었습니다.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는 이 사람이 오른손 마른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오른손은 정결과 거룩, 능력과 정의의 상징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생각해 보자면 이 사람은 종교적으로나 사회적으로도 이미 유대 사회에서 주변부로 밀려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왔다는 사실은 스스로의 낙인과 주변의 시선을 뚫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나온 믿음의 표시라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사람을 주목하셨고 단지 치유만이 아니라 그를 회당의 중심, 예배의 중심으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손 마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심으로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그를 회당의 중심에, 예배의 중심에 세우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지를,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지를 알게 하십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저항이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은 정죄받는 자를 회복의 중심으로 부르시는 은혜입니다. 전통적인 종교에 따라 외면당하고 배제되었던 사람이 복음 안에서는 회복의 핵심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율법이 소외시킨 사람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중심으로 이끌어 오셨습니다. 소망이 없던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참된 소망이 되어 주십니다. 죄와 심판의 절망 속에 있는 사람에게 참된 구원의 빛이 되십니다. 오늘도 삶의 문제로 낙심하고 고민하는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참된 평안과 용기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의 말씀이 단순한 병고침의 사건이 아니라 구속사의 핵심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죄와 사망 아래 있던 인류를 하나님의 은혜의 중심으로 불러내시는 복음의 사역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외면받는 사람을 회복시키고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사랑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 앞에서 사람들은 침묵했습니다. 사 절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이라고 증거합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고 하실 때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회당 안에는 깊은 침묵만이 가득했습니다. 이 침묵은 단순한 무지나 신중함이 아니라 복음을 외면하고자 하는 완고한 거절의 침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범죄한 사람들은 불의 앞에서 침묵합니다. 탐욕으로 남의 것을 빼앗던 사람들은 억압 앞에서 침묵합니다. 자신의 이익과 부정한 재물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회복의 기회 앞에서 사람들은 침묵합니다. 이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 침묵은 깊이 생각해 보면, 나 자신을 들여다보면 우리 안에도 있습니다. 복음이 우리 안에 감춰진 죄를 찌를 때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해야 할 선은 무엇이냐고 나에게 물으실 때 우리는 때로는 변명하거나 회피하거나 침묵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의 은혜 앞에서 회개하지 않고 마음을 열지 않는 완고함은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는 죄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침묵은 결코 중립이 아닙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질문에 다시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예수님의 물음은 단지 회당에 있던 사람들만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자세로 복음 앞에 서 있습니까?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을 핑계로 사람을 외면했고 종교적인 열심을 내세워 예수님을 고소하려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죽이겠노라고 살기가 등등해서 그 앞에서 흥분했습니다. 그들이 진짜 범한 죄는 형식에 갇혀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이며 자기 의에 빠져 생명을 멸시한 죄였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은 그들의 위선을 드러내셨고 그 결과는 사람들의 침묵과 그들의 분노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을 죽이겠다 그들은 결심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복음의 진실 앞에서는 두 가지의 반응만 존재합니다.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님께 나아가 회개와 믿음으로 서겠다고 하는 반응이거나 혹은 자신의 의를 붙들고 예수님을 거부하는 완고함의 반응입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고 물으시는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침묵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생명을 살리는 일이며 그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 우리가 감당해야 할 믿음의 순종입니다. 이것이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려는 그리스도인의 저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복음은 단순히 선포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와 삶의 목적에 대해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증명하고 드러내는 거룩한 저항입니다. 예수님의 삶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바 그 믿음의 길을 이제는 우리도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그 삶으로서 증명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율법주의에 대한 예수님의 저항은 파괴가 아니라 회복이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기존의 율법 질서를 파괴하려는 반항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저항은 회복을 위한 저항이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한 거룩한 충돌입니다. 율법의 본질은 생명을 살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그 본질을 놓치고 율법의 형식이라는 껍데기에 집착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율법주의에 저항하셨던 것이고 안식일에도 생명을 회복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저항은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회복하심으로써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되새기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억압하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날임을 회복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예배할 때마다 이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저항은 십자가를 향한 순종의 길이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결국 복음의 저항은 세상을 거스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완성되었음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기억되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참된 저항은 세상을 향한 비난이 아니라 복음의 진리 앞에서 자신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그 진리를 따라 순종하는 삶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도 예수님처럼 세상을 향한 저항의 삶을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저항의 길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침묵하고 외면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선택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손 마른 사람처럼 주님의 회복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도 있습니다. 어쩌면 내가 바로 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가 필요한 사람 말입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그들에게 다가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죄와 사망 가운데서 그들을 건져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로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의 이름으로, 질서의 이름으로, 전통의 이름으로 복음을 가로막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함께 뒤돌아봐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참된 저항은 세상에 소리 높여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사랑으로 고통받는 자의 손을 펴주며 그 손을 맞잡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도 그리스도인의 그 저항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그 삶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음 앞에서 더 이상 침묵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는 삶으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복음을 살아내며 가정과 일터에서 그리고 교회와 사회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처럼 이 세상을 더 깊이 사랑하고 더 오래 참고 더 담대히 복음을 살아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가정을 섬기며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저항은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가능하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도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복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